이번 시간에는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할 겁니다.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등식의 성질을 왜 하냐면 바로 일 차 방정식을 푸는데 그 일 차 방정식에 x의 값, 해를 구하는 그 과정이 바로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이야기야. 자, 등식의 성질 먼저 한번 해볼까? 자, 등식의 양변에, 양변에, 좌변과 우변에, 자, 같은 수를, 같은 수, 다른 수로 하면 안 돼요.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자, 나눌 때는 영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즉, 좌변과 우변의 값이 둘 다 변해, 변하긴 하는데 그 값이 똑같이 변하기 때문에 마치 양팔 저울의 균형이, 자, 보세요. 양팔 저울에 이쪽에 뭐 오 킬로그램이 있고 오 킬로그램, 자, 이쪽에도 오 킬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둘 다 똑같이 이 킬로그램을, 이 킬로그램의 추를 얹으면 칠 킬로그램으로 똑같겠지. 그래서 값이 변하기는 변하는데 똑같이 변하면서 균형이 맞아 떨어진다. 그게 바로 등식의 성질이야. 이거 왜 할 거냐면, 자, 여기에 지금 현재는 오 킬로그램에 칠 킬로그램까지 총, 아, 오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이 추가돼서 총 칠 킬로그램이지. 그런데 여기 이 안에 x라는 애가 숨어 있어. 이 안에 포함이 돼 있다. x가. 그럼 이 포함되어 있는 x만 좌변에 남기고 나머지는 다 지우고 x만 남기고 우변에도 뭐가 남겠지. 그러면 즉 x의 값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해주는 과정이 바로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해줄 거란 이야기입니다. 등식의 성질. 그 다음에 다음 이제 프린트에서 또 할 거지만 이 등식의 성질 중에서 편하게 이항이라는 개념으로, 이항이라는 개념으로 등식의 성질보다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근데 이항이라는 개념은 결국 등식의 성질에서 마치 징검다리 뛰듯이 풀쩍풀쩍 뛰어서 빨리 가는 걸 바로 이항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건데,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항등식 문제 한 문제만 풀고 등식의 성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등식 팔백구십사 번. 자, 항등식은 뭐가 항등식이니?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게 항등식이에요. 근데 x에 어떤 값을 넣더라도 등식이 항상 성립되려면 어때야 되냐면 좌변과 우변의 모양이 어떻지? 그렇지, 똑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얘 한번 봅시다. 팔백구십사 번에 오 엑스 빼기 육은 마이너스 a 갈로 x 플러스 삼 갈로 플러스 bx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좌변과 우변을 비교할 때 어떻게 비교하냐면, 어떻게 비교하냐. 자, 뭘로 비교한다? 세 글자. 그렇지. 동류항으로 비교합니다. 동류항. 동류항이 또 뭐예요? 이러면은 알지? 문자와 문자가 같고 그 문자의 차수도 같을 때 동류항이 돼요. 자, 그러면은 얘 지금 분배법칙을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를 제거하기 위해서 뭐 한다? 마이너스 a를 분배법칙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시 써볼게. 좌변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그대로 써주고 우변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비엑스. 자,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엑스 동류항이지. 그럼 좌변은 그대로 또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씁니다. 자, 우변은 동류항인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이렇게 x로 묶어주는 거예요. x로 묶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를 쓰면, 자, 이제 먼저 오하고 누가 같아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하고 누가 같아야 되냐면 바로 마이너스 삼 에이가 같아야 돼. 그러면은 자, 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하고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삼 에이하고 같아야 되는데, 이 위에 식은 문자가 두 개가 있고 밑에 식은 문자가 한 개가 있지. 그러니까 밑에 식인 이 번 식을 먼저 풀어주는 게 편하겠지. 자, a의 값을 구하려면 그렇지, a 앞에 있는 얘로 양변을 나누어 주면 됩니다. A 앞에 있는 제로. 그러면 얘로 나누면은 우변은 얘하고 얘가 약분돼서 a만 남고, 좌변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짝수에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 삼분의 육 약분하면은 이가 되지. 그럼 a가 이, a가 이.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오니까 바로 b는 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했는데 여기에서 지금 풀라는 건 뭘 풀라고 했냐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래. 그럼 a제곱 하면은 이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하면 칠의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사십구는 오십삼이 되겠지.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항등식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했어. 자, 항등식 풀면서 어떻게 보니까 등식의 성질 벌써 약간 좀 사용했네? 뭐 등식의 성질 사용했어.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등식의 성질 한번 알아봅시다. 팔백구십오 번을 한번 보자. 자, 팔백구십오 번에 보면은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두 개를 골라라고 했는데 일 번부터 보면은 일 번에 삼분의 a가 b면, 자, a는 삼 비이다. 양변에 얼마를 곱했니? 그렇지. 양변에 삼을 곱했어요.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그러면은 삼분의 a는 a가 되고 b는 삼 에이가 돼서 얘는 맞습니다. 맞고요. 자, 이 번은 삼 에이가 이 비이면, 자, 이분의 A는 삼분의 B이다라고 했는데 얘는 어떻게 됐냐? 얘가 도대체 이 양변에 무엇을 하면은 얘가 될지 생각을 해보자는 이야기예요. 할 수 있는 건 네 가지밖에 없어. 네 가지밖에. 뭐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는 거 네 가지밖에 없어요. 더하거나 빼면은 더하거나 빼면은 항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이 생겨. 항이 늘어나. 근데 얘 지금 항이 안 늘어났잖아. 그럼 더하거나 빼는 게 아니고 곱하거나 나누는 건데, 자, 양변을 육으로 나누었다고 해도 되고 양변에 육분의 일을 곱했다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온다. 자, 삼 번은 마이너스 A가 B와 같으면, 자, 얘는 뭐라고 돼 있니? 지금 여기 보기에서 써 있는데 보기에서처럼 쓰지 말고 쌤이 이렇게 써볼게. 마이너스 A, B라고 쓴 다음에 양변에 더하기 사를 해볼게요. 더하기 사. 그러면 B 플러스 사 우변 모양 나오지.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인데 얘는 더하기를 기준으로 해서는 얘들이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그래서 사 플러스 마이너스 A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써놓고 이렇게 써놓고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그냥 편하게 사 빼기 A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답은 뭐 사 번, 오 번이겠지. 자, 사 번 한번 볼까? A는 삼 비와 같으면, 자, 얘는 주어진 식은 A 빼기 삼은 삼 갈로 B 빼기 삼하고 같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얘는 이런 상태로 보는 게 아니라 얘를 삼을 분배 법칙 해주면 A 빼기 삼은 삼 비 마이너스 구잖아. 이 식에서 이 식에 된다는 말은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빼기 삼, 삼을 빼주면은 얘가 빼기 삼이 돼야 되는데 빼기 구가 돼서 얘가 틀렸다는 이야기야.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볼까? 오 번. 오 번은 A 더하기 B가 X 더하기 Y와 같으면, 자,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A 빼기 X는 B 빼기 Y와 같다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어처구니가 없네, 얘는 지금. 자, 얘는 우변에, 자, 좌변에는 지금 B가 사라졌지. 그러면 양변에 빼기 B를 한 거예요. 양변에 빼기 B. 그 다음에 우변에는 누가 또 사라졌니? X가 사라졌지. 양변에 빼기 X를 한 거야. 빼기 X.
자, 이렇게 써주면 이 식에서, 이 문제에서 나온 이 형태가 아니라, 자, A 더하기 B 빼기 B 빼기 X니까 A 빼기 X는 똑같이 써줄 수 있고, 내가 왜냐면 얘한테 얘하고 맞춰줬어. 요, 요 모양하고 A 더하기 B가 A 빼기 X가 되려면 어떻게? 빼기 B를 해주고 그 다음에 빼기 X를 해주면 이렇게 되잖아. 근데 요 부분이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X 사라졌지. 그 다음에 Y 빼기 B지. Y 빼기 B. 근데 여기는 지금 B 빼기 Y라고 했으니까 틀렸다는 이야기예요. 자, 오 번, 오 번이, 사 번, 오 번이 틀렸다. 자, 그 다음에 팔백구십육 번을 한번 봅시다. 자, 다음 등식의 성질에서 옳지 않은 것은, 자, 또 옳지 않은 걸 골라야 되네. 자, 옳지 않은 것을 고르면 첫 번째 일 번은 A와 B가 같으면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다. 자, 얘는 양변에 더하기 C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옳지. 자, 이 번에 A 더하기 C가 B 더하기 C와 같으면 A는 B다. 얘는 양변에 빼기 C를 해준 거야. 빼기 C 양변에. 자, 삼 번에 A와 B가 같으면, 자, 에이씨는 비씨다. 자, 얘는 양변에 곱하기 C를 해준 거예요. 자, 사 번에 이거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인데 왜 이걸 지금 하는지 모르겠지, 그지? 자, 사 번에 이것 때문에 하는 거야. 자, 에이씨와 비씨가 같으면 A는 B다 라고 했는데, 자, 잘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것은 나누기 C를 해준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원래 C를 나눠줄 때는 C는 뭐가 안 돼야 되니? 그렇지. 영이 안 돼야 되잖아. 영이 되면 안 되잖아. 영이 되면. 그런데 얘하고 얘가 같으면 얘하고 얘가 같다라고 했을 때 안 되는 경우가 뭐냐면 바로 C가 영이라면, 자, 영이라면, 자, 보세요. A가 이고 B가 오라고 해볼게. 그럼 C가 영이면은 이 곱하기 영은 오 곱하기 영. 둘 다 영으로서 같지? 그런데 지금 A하고 B는 얘 이하고 오는 다르잖아. 그래서 얘는 바로 양변을 C로 나누어 줄 수 없다라는 개념을 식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해 준 거라는 이야기예요. 즉 C가 영일 때 요거 두 개는 같지만 얘는 다르다라는 거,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봐라. A하고 B가 같을 때 양변에 C를 곱해서 에이비와 에이씨와 비씨가 같다라는 것은 곱하기 할 때는 C가 영이라도 상관없다고. 상관이 없지. 왜? 영이 아니다라는 단서를 안 달았잖아. 안 달았잖아. 그 말은 C가 영이라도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곱하기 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나누기 해줄 때는, 나누기 해줄 때는 반드시 C가 영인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고, 이 문제는 그냥 요, 요거 암기를 해줘요. 암기를 해줘야 돼요. 요 삼 번하고 사 번을 동시에. 자, 그 다음에 오 번이 A와 B가 같으면 C분의 A는 C분의 B와 같다. 단 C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써줬지. 이게 그냥 깔끔한 표현이지. 그래서 이 문제는 곱셈 공식의 성질을 우리가 말로 했잖아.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영이 아닌, 영이 아닌 수로 나누어 주더라도 등식은 성립한다를 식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를 표현한 문제입니다. 자, 그런 문제야. 그 다음에 팔백구십칠 번 한번 봅시다. 팔백구십칠 번. 팔백구십칠 번은 팔백구십칠 번. 삼 에이 플러스 일이 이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일 번은 삼 에이 빼기 일은 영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것은 양변에 뭘 한 거니? 그렇지. 양변에 빼기 이를 한 거예요. 빼기 이. 그러니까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됐고 이가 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등식의 성질을 잘 적용한 거고, 이 번은 삼 에이 플러스 사는 오. 자, 얘는 양변에 뭘 한 거야? 그렇지. 더하기 삼을 한 거지. 그러니까 플러스 일이 플러스 사가 되고 이가 오가 된 거예요. 제대로 등식의 성질 적용한 거예요. 삼 번은 육 에이 플러스 이는 사라고 쓰면, 자, 얘는 뭘 한 거 같니? 생각할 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넷 중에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그럼 얘는 지금 곱하기, 그렇지, 이를 한 거지. 곱하기 이를 하면 똑같은 모양이 되지. 자, 사 번에 A 플러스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 얘는 뭐 한 것 같아? 자, 요거 지금 아까 내가 곱하기 이 한다고 했는데 요거 좀 주의해라. 좌변에 곱하기 이를 하면 좌변에 항이 몇 개니? 두 개지. 그럼 이 항에도 곱하기 이, 이 항에도 곱하기 이를 해야 돼요. 자, 얘는 뭘 한 것 같니? 얘는 양변에 나누기 삼을 했다고 하거나 곱하기 삼분의 일을 했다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얘도 주의해야 될 게 좌변은 항이 두 개니까 항이 더하기나 빼기로 연결된 항들에게는 곱하기나 나누기 할 때 반드시 분배 법칙을 해줘야 돼요. 얘한테도 적용하고 얘한테도 적용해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은 지금 삼 에이가 A가 됐고 삼분의 일을 곱했다고 해볼게. 일을 삼분의 일 만들고 이를 삼분의 이 만들었어요. 얘도 등식의 성질 잘 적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 번이 그럼 일단 답이겠네. 틀린 거.
자, 오 번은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 얘 우변을 보니까 왠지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준 것 같지? 그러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그런데 삼 에이 플러스 일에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줄 때 얘 좌변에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은, 그렇지, 얘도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원래는 삼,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써야지 등식의 성질을 올바로 적용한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백구십팔 번을 한번 봅시다. 팔백구십팔 번. 팔백구십팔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 일 번에 등식의 성질 지금 이용할 거예요. 육 에이가 오이면, 자, 육 에이 플러스 삼은, 얘는 지금 멀쩡한 육 에이를 갑자기 플러스 삼을 해줬어, 육 에이에. 그럼 우변에도 뭘 해야 되니? 플러스 삼을 해줘야 되겠지. 그럼 오에다 삼 더하면은 팔이지. 자, 일 번에는 팔이 들어갑니다. 이 번에는 자, 마이너스 이 에이는 구에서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은 이라고 썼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에다 뭐 해줬니? 좌변 마이너스 일 해줬지. 그럼 우변에도 마이너스 일 해줘야 되니까 바로 팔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삼 번 사분의 에이가 이이면 에이는, 자, 얘는 사분의 에이가 갑자기 에이가 됐어요. 뭘 해줬을까? 그렇지. 곱하기 사 해준 거야. 그럼 여기 곱하기 사 해주면은 여기도 곱하기 사 해서 팔이 되는 겁니다. 자, 사 번. 사 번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마이너스 십이이면 에이는, 자, 얘는 지금 뭘 해주면, 뭘 해줬냐면 일단 마이너스를 곱해줬어요. 얘는 좀 생각할 게 있네. 자, 첫 번째 마이너스를 곱해주니까 삼분의 이 에이는 십이가 됐어요. 두 번째 삼을 곱해주니까 삼을 곱해줘야지. 삼을 곱해주니까 이 에이는 삼십육이 됐어. 세 번째 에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 에이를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니까 에이는 열여덟이 됐지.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겁니다. 사 번이 틀린 거예요. 자, 오 번 같은 경우 한번 볼까? 오 번. 오 번은 삼 에이는 십이인데 얘를 이 에이는 이라고 했지. 그러면은 삼 에이가 갑자기 어떻게 이 에이가 돼요? 하면은 한 번에 해도 돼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곱하기 삼분의 이 그냥 바로 해줄 거야. 너희들 그냥 바로 할래? 삼분의 이 곱하면 삼분의는 약분되고 여기 이에서 이 에이가 되고 얘 삼분의 이를 곱하면은 십이하고 삼 약분하면 사 되고 사하고 이 곱해서 팔 되고 이렇게 한 번에 바로 해줘도 됩니다.
아까 전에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계산을 여러 번 한 것도 사실은 얘 있지에 우리가 지금 좀 알지 사실은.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를 에이로 만들어주고 싶으면 얘를 역수 곱해주면 되지. 역수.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역수가 누구니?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여기 곱해주면은 에이가 되고 여기 곱해주면은 열여덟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다른 값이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백구십구 번을 한번 봅시다. 이게 지금 너희들도 풀 때 고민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풀 줄 알아야 돼. 왜 그러냐면 이걸, 이걸 가지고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를 풀 거예요. 근데 일 차 방정식을 활용해서 식 세우는 것만 고민을 해야지 해구하는 건 신경 안 써야 된다는 이야기야. 해구하는 거는 식 쓰는 게 어렵지. 자, 팔백구십구 번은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일 번부터 볼게. A 플러스 B가 B, A 플러스 일이 B 플러스 이와 같으면, 자, A 마이너스 일은, 자, A 플러스 일이 A 마이너스 이가 됐다는 말은, 그렇지, 빼기 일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얘는 빼기 일 하면은 B만 남겠지. 얘 틀렸고, 자, 옳은 걸 찾아야 됩니다. 이 번 A 플러스 이는 B 플러스 삼과 같으면, 자, 그랬을 때 좌변이 A 플러스 사가 됐어요. 더하기 이를 했다는 이야기지. 그럼 얘는 B 플러스 오가 돼야 되는데 B 플러스 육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고, 삼 번에 이 에이는 마이너스 팔 비라고 이렇게 써주면, 자, 얘가 누가 됐냐면은 A 플러스 사는, 자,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일은 내가 이렇게 쓸게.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라고 분배법칙을 해서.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냐 하면, 우선은 어, 이렇게 해봅시다. 양변에 이로 나누어 볼게요. 양변을 이로 나누면 A는 마이너스 사 비지. 그리고 양변을 플러스 사를 해주면은 바로 플러스 사를 해주면 이 모양이 되지. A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 그래서 삼 번이 맞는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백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 구백 번은 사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칠이 이분의 삼 비 빼기 십일일 때, 자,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육 에이 플러스 십이 비의 값을 구하래요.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은 여기 분모가 있잖아. 분모가. 양변에 분모가 있어. 무조건 분모가 사라지도록 양변을 곱합니다. 누굴 곱해야 되니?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사를 곱하면 되겠지. 그럼 사를 곱하면은 얘는 사만 사라지고 분자 그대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칠이라고 쓰고, 얘는 사를 곱하면, 자, 항이 두 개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다 곱해야 돼요. 여기에 곱하면은 약분돼서 이가 남아서 육 비가 되고, 여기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십사가 되겠지. 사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십사. 자, 그 다음에 누굴 구하라고 했냐면은 육 에이 플러스 십이 비를 구하래. 그러면 자, 한번 보자. 이항 해볼까? 이항. 이항 하지 말까? 등식에서 아직 이항 안 배웠으니까. 자, 여기 지금 얘를, 얘를, 얘가 사라지면은 이쪽에 누가 생기냐면 삼 에이가 생겨요. 양변에, 양변에 플러스 삼 에이를 해주면 얘는 사라져서 칠이 되고 얘는 삼 에이 플러스 육 비 마이너스 사십사가 됩니다. 그러면은 삼 에이 플러스 육 비가 바로 육 에이 플러스 십이하고 비슷한 모양이지. 어떻게? 이만 곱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잖아. 자, 그리고 얘를 좀 사라지게 해주고 싶어요. 양변에 플러스 사십사를 해주면, 자, 얘는 사십사 더해주면 오십일 되고, 자, 오십일은 삼 에이 플러스 육 비. 그 다음에 얘는 사라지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자, 바로 A는 B라고 쓰는 거하고 B는 A라고 쓰는 게 다를까 같을까? 이거는 같은 거예요. 얘는 이항한 게 아니라 A하고 B가 같은데 이거 두 개 그냥 순서를 바꿔 생각한 거야. 그럼 B하고 A도 당연히 같지. 어. 그래서 얘는 오십일은 삼 에이 플러스 육 비라고 써도 되고 삼 에이 플러스 육 비는 오십일이라고 써도 됩니다. 왜 이렇게 써요? 라고 하면 읽기 편하라고. 읽기 편하라고. 삼 에이 플러스 육 비는 오십일. 이렇게 읽기가 편하잖아, 그대로. 그 다음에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양변에 곱하기 이를 해주면 바로 육 에이 플러스 십이 비는 백이가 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바로 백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자, 등식의 성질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그냥 한번 먼저 문제를 풀려고 해서 문제를 먼저 풀어보고, 문제를 풀었는데 한 세 문제 이상 틀리잖아. 세 문제 이상. 세 문제 이상 틀리면 등식의 성질이 잘 모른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어떻게? 동영상 쭉 한번 다 보세요. 그냥 쭉 들으면 돼. 들으면서 이해하고 다시 풀어보면 풀릴 거다.